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삼성중공업 오늘 두 번째 영상 뭘 찍을까 하다가 솔직히 이게 뭔가 제일 그나마 관심이 가는 거는 간만에 한번 이 삼성중공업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보려고 해봤고, 뭐 뉴스는 뭐 따로 없어요. 뭐 사실 그 EU가 그 대우 불허한 거 있죠. 예, 불허한 거 정도 해갖고 이제 뭐 뉴스 찌라시 나왔던 게 이제 그거잖아요. 대우가 이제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삼성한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거에 대해서도 사실 말이 많죠. 왜? 삼성에 들어가도 그 과독점 그런 느낌 되는 거고 50% 이상 되거든요. LNG선이었나? 그러니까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솔직히 이것도 이제 약간 말 안 되는 거고, 뭐 삼성중공업 글쎄요, 힘도 있나 지금? 아무튼 대우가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제 들어가지 못했고, 다시 얘는 누구한테 간 거예요? 예, 산업은행 산은 품에 들어갔대요. 이거 보니까 40년째 산은 품에 있대요. 40년째. 거의 가족이죠. 이 정도면 저보다 나이가 많은데 아무튼 이런 상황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 거 외에는 뭐 딱히 삼성중공업 수주 나온 것도 없는 것 같고, 삼중은 확실히 지금 좀 재미가 없습니다. 근데 일단 왜 내가 이 영상을 또 찍고 싶었냐면 자리가 나쁘지가 않아요. 자리가 이쁘죠. 자리 이쁜 자리입니다. 이 정도면 이쁘다고 할 수 있어요. 예, 이쁘다고 할 수 있는 자리들입니다. 예, 이쁘다고 할 수 있는 자리들. 지금 어쨌든 무슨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이게 맞습니다. 지금 지지 자리에 온 거예요. 지지 자리. 여기서 반등을 하냐 이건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얘도 시총이 커요. 여러분 알다시피 시총이 얼마니까 5조 달이에요. 시총이 5조 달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시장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시장을 어느 정도 추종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코스피 코스닥 날아가고 있는데, 코스피 코스닥 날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얘가 홀로 오른다? 이러기에는 약간 힘이 떨어지는 거죠. 실제로 한번 그 네 가지 업체를 다 비교해 보자면 뭐 다 넣지 못했어요. 지금 여기서 비교하는 건 삼중, 대우조선해양, 현대중공업, 한국조선해양 이렇게 한번 넣어봤는데 한번 볼까요? 이거 지금 무슨 봉으로 돼 있지? 분봉으로 돼 있죠. 분봉은 잘못됐고 일봉으로. 일봉으로 보게 됐을 때 어떻습니까? 비슷하죠? 딱 보이죠? 지금 무슨 말이야? 같이 그냥 지수에 지금 흔들리고 있을 뿐이다. 딱히 뭐의 악재도 아니고 같이 그냥 흘러가고 있는 거고, 그나마 여기서 힘이 센 놈은 누굴까? 현대중공업이 그나마 좀 더 힘센가? 삼성중공업이 제일 이게 아마 거래량이 적어서 이럴 수도 있어요. 이게 점진적으로 떨어지는 게 보이죠. 어쨌든 지금 결론적으로 지금 조선주 전체적으로 다 어때요? 별로다. 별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고, 오히려 한국조선해양이랑 저 삼성중공업이랑 뭔가 주가 흐름이 조금 더 비슷한가? 이게 좀 더 격하죠. 좀 더 격하게 보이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뭐 탑은 현대중공업이니까. 근데 현대중공업이 무겁죠. 무거우니까 삼성중공업 죽다가 살아나는 그놈이 되기를 바라면서 한번 대충 봐봤습니다. 자, 그러면 또 팩트체크 하나 해볼 게 있죠. 뭘 체크해봐야 돼요? 조선가는 지금 떨어졌나? 조선가가 지금 떨어져서 이제 약간 좀 안 좋아지나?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레포트 하나 보게 되면 레포트의 일부를 발췌한 거예요. 예, 보시게 됐을 때 어땠습니까? 선가의 인덱스가 어때요? 올랐죠? 네, 지수가 오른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이야? 신조선가 아닐까요? 이거 신조선가가 어떻게 되고 있어? 여전히 상승하고 있다. 상승하고 있다는 건 무슨 말이다? 좋다. 여전히 뭐야? 그 우리 해운 대호황기 때 어떻게 됐었다고요? 맨날 말하지만 인덱스가 오르고, 그러니까 신조선가는 계속 오르는데 원자재가 좀 자리 잡히면서 어떻게 됐다? 이제 슈퍼사이클이 일어났다 이건데, 특히 지금 뭐예요? IMO였나? IMO? 어쨌든 거기서 뭐 한다고 그랬습니까? 예, 지금 EEXI 시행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거 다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이런 것 때문에 당연히 친환경 선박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거에 대한 발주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러니까 어쨌든 여전히 유효한 지수 흐름이 나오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섹터 안에서는요. 조선가가 오르면 좋은 거니까. 중고선가도 어때요? 오르고 있죠. 오르고 있네. 더 심하게 오르고 있네요. 오히려 이 중고선가에 대해선. 중고선가 가격이 높다는 건, 근데 약간 조금 불안한 게 그건 있어요. 해운 업계가 아무래도 이제 약간 피크 아웃이 정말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자칫 잘못하면은 그런 거죠. 뭐죠? 이게 만들었어. 안 가져가. 이해되지? 만들었는데 가져가라고 그랬더니 안 가져가. 근데 또 헤비 테일이잖아. 약간 이런 그건 있긴 하지만, 근데 솔직히 이게 좀 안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겠어요? 맞습니다. 솔직히 지금 이게 뭐예요? 친환경 선박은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니까. 해야 돼. 이제는 필수야. 안 돼, 이게. 이렇게 할 수 없어. 일단 가져가서 돌려야 돼. 왜? 안 하면 운항 속도에다가 힘 준대잖아. 떨어진다, 운항 속도를. 이해돼? 그러니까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분명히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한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좋습니다. 아무튼 그 삼성중공업 뭐 기본적인 valuation이라고 할까요? 괜찮죠? 여전히 꺾인 게 아니고 단 지금 뭐예요? 장 조정을 받고 있을 뿐이다. 장이 너무나도 좋았던 그런 거에 대한 조정이 연속성이라고 보고 있고, 미국장은 오늘 안 열립니다. 지금 자리 나쁘지 않은데 이거 충분히 뚫릴 수는 있어요. 이게 뭐 안 뚫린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충분히 뚫릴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누군가는 또 모아갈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삼성중공업 제가 이거 맨날 찍질 않으니까. 뭐 좋은 자리 어디에 있을까요? 누가 보더라도 이쁜 자리. 여기까지 그어볼 수도 있고요. 여기서 조금 더 아래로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죠. 조금 더 공격적으로 본다면은 여기서 이쁜 자리. 요 자리 볼 수 있겠네요. 요 자리 되게 이쁜 자리죠. 한 5,120원. 어쨌든 한 5,200원. 뭐 이 정도 선까지 오면, 전 솔직히 아직도 너무 아쉬운 게, 이때 제가 시간외 단일가에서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었는데, 와, 이거 샀으면 제가 원래 6100 지금 80원인가 그러거든요. 이거 분명히 빨간불을 봤었습니까? 봤었을 거예요. 이때 여기까지 왔을 때가 마이너스 한 3%인가 4%밖에 안 됐었기 때문에 그건 좀 아쉽기는 하나, 뭐 아무튼 이건 중장투 용으로 들어간 종목이니까 아쉬워하진 않겠습니다. 시간의 단일가를 보는 삼성중공업 의미 없습니다. 얘는 뭐 시장 관심도 없는 애일 테니까 지금은 움직임이 없고, 일별로 봤을 때도 시간에서 별다른 움직임이 없죠. 이 녀석은 재미없는 녀석이에요. 외국계에서 혹시 들어오는 데가 있나요? JP모간 서울, 아 이거 H&M도 겁나 팔아제끼더니 겁나 팔아제꼈네요. 메릴린치가 매수를 했다는 건 이건 어차피 단타로 치고 나갈 거니까 상관이 없는 거고, 여기서 이제 모건스탠리 같은 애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게 된다면 모건스탠리 나름 좀 산 거 같기도 하다. 이게 지금 한 작년 말부터 보면 좀 샀네요. 모건스탠리 쪽에서 좀 사고 있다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고, JP모건 서울 뭐 얘는 좀 샀다 하긴 좀 애매한 상황이고, 모건스탠리가 저 해운 쪽을 좀 좋아하는 건가? 이쪽을 많이 사네요. 그리고 우리 이제 이게 그거죠. <laughs> 개인들의 지표인 키움증권을 보게 되면 어때요? 개인들이 꽤 많이 사랑하고 있는 종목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개인들이 많이 사고 있으면 대신에 뭐예요? 예, 오를 확률은 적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를 거예요. 오를 건데 이제 오래 걸린다 이거지. 털어야 될 거 아니야. 얘네한테 돈 안 주려고. 삼성중공업의 거래대금을 보게 되었을 때는 개차반이죠. 예, 정말 없다고 보면 됩니다. 이거 150억인데요. 150억. 누구 코에 붙일 거야. 얘 시총이 5조짜리인데 150억 터지고 있으면 그냥 오를 일 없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시장 관심도 없고 오를 일도 없고. 자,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는 어떻습니까? 수급을 한 달치를 보게 되었을 때 개인들이 꽤 많이 나갔고 외국인들이 많이 샀네요. 외국인들이 많이 샀고, 근데 이게 롱런으로 가는 거라 솔직히 이 외국인들 기대하지 마세요. 전 다시 나갈 거라고 봅니다. 충분히 다시 나갈 거라고 보고, 지금은 차라리 그 기관 쪽에서 같이 사들이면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아직 기관 쪽에서는 입김이 나오질 않고 있네요. 조금은 아쉽습니다. 종목별 기관 매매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요. 이거 한 달이란 기간을 보게 되었을 때 개인들의 평균 단가는 대충 한 이 정도, 한 5,700원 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고, 기관들도 마찬가지고 외국인들, 근데 다 마찬가지네요. 부럽네요. 약간의 손해 중이라는 거죠. 대체적으로 이 한 달이란 기간을 봤을 때 약간 손해 중이다. 주꾸미는 어떻냐? 주꾸미는 뭐 저보다 평균적으로 한 몇 번 내린 거야? 5% 정도 더 아래에 있네요. 축하드립니다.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삼성중공업은 정말로 공매도가 끊임이 없네요. 이게 문제야, 사실. 이게 문제야. 근데 아니면은 이게 그냥 희망회로 돌려보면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해요. 누르는 거지. 누르는 거지. 안 올라가게. 올라가지 말라고. 이해돼요? 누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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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 일어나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고. 아직 갈 게 멉니다. 근데 솔직히 내가 아직도 불안한 건 현대중공업이 어쨌든 top tier이기 때문에 이놈한테 모든 돈이 다 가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는 그런 불안감. 근데 사실 다 같이 잘 될 그런 분위기라 분명히 얘도 오르긴 하겠지만 대장을 누가 먹을까? 아직은 1년 정도 남은 것 같지만 궁금합니다.
대차거래를 보게 되었을 때 삼성중공업, 그래도 이건 희망적이네요. 대차거래가 현저하게 줄고 있습니다. 현저하게 줄고 있습니다. 대차거래 잔고라는 거는 공매도를 칠 수도 있는 수량이거든요. 공매도를 칠 수도 있는 수량인데 지금 어때요? 3천만 원, 아니 3천억 원 정도밖에 없다는 거 보니까 확실히 어쨌든 많이 줄었죠. 지금 보게 되면은 이때도 3천억 원이었지만 꽤 많이 준 것 같긴 한데 한 4천억 원, 3천억 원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3천억 원 어쨌든 그 바닥까지 와 있다. 여기서 더 떨어지면 좋은 거죠. 어쨌든 많이 줄고 있다. 이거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용잔고율로 보게 되었을 때는 어떻습니까? 삼성중공업 역시나 뭐 시장 관심이 없으니까 신용잔고가 별로 없겠죠. 얘도 신용 많을 때는 얘는 그래도 2%대로 찍어본 것 같기도 하다. 근데 신용잔고가 아니구나. 얘 엄청 많은 편이구나 지금. 아, 이거 신용이 뭐 엄청 많다기보다는 좀 있는 편이네요. 지금 보시죠. 없어요. 지금 2009년까지 왔습니다. 신용잔고율 거의 없는 녀석인데, 근데 이거 지금 옛날에 그 엄청 사이클 핫했을 때도 없었네, 신용. 어허, 신용이 좀 있는 편이네요, 지금은. 그거는 긍정적으로 보긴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무튼 삼성중공업 한번 보게 되었는데요. 뭐 딱히 뭐 지금은 뭐 스파크 튈 것도 없고 뭐 딱히 뭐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지수 따라 흘러가고 있는 것 같고, 빨리 얘도 이제 수주가 좀 많이 들어오고 여러 가지가 좀 들어와서 좋은 기운들이 빨리 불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지금은 그냥 지수 따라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이렇게 된다면 오히려 지수가 돌려줘야 되겠죠. 지수가 돌려줘야 되는데 아직은 우리가 그 미국 금리 인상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주식에는 악재인 상황들이 많이 질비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불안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래도 뭐 아무튼 삼성중공업 중장투하기로 했으니까 오기만 해. 3,000원. 진짜로 1,000만 원 더 태워줄게. 오기만 해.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언제나 시장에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좋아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